지난 시합에서 페레이라에게 일 라운드 티케이오패를 당한 마고메드 안칼라예프가 다시 훈련에 복귀한 듯합니다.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다음과 같은 영상과 함께 여정은 계속된다. 이제 시작에 불과해 라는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페레이라의 다음 경기가 헤비급 매치가 아니라 칼로스 울버그와의 타이틀전이라면 안칼라예프와 유리 프로하치카의 경기를 만들어봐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어제는 유에프씨 랭킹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지난 유에프씨 브라질 이벤트에서 감롯에게 승리를 거둔 찰스 올리베이라가 라이트급 랭킹 사 위에서 삼 위로 한 단계 상승했고 pound for pound 랭킹에도 다시 십오 위로 진입했습니다. 반면 작년 십이월 이후로 올해 한 경기도 뛰지 못하고 있는 샤브캇은 pound for pound 랭킹에서 제외됐습니다. 또한 어제 데이나화이트 컨텐더 시리즈에서 권원일 선수가 후안 디아즈와의 경기에서 이 라운드 스피닝 엘보에 의한 케이오패를 당했는데요. 승리한 후안 디아즈는 데이나화이트 대표에게 극찬을 받았고 유에프씨와의 계약이 성공했습니다. 후안 디아즈는 기자회견도 진행했는데요. 주요 내용을 보시면 먼저 오늘 밤은 특별한 순간인데 기분이 어떠냐는 질문에는 오늘은 정말 특별한 밤 그 이상이야. 이렇게 멋지게 유에프씨에 입성하다니. 지금 이게 진짜 현실이라는 걸 믿으려 애쓰는 중이야. 이 순간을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해왔고 지금도 실감하려 애쓰고 있어. 아직은 완전히 실감이 나지 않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니 케이오 승이 엄청 바이럴하게 화제가 됐는데 기분이 어떠냐는 질문에는 기분 정말 좋아. 사실 이거 많이 연습했거든. 팀이랑 연습했고 결국 우리가 해냈어. 내 상대에 있어서는 걔 경기를 많이 봤어. 엄청 분석했지. 걔를 두려워하지 않았어. 한순간도 위험하다 느끼지 않았어. 오히려 내가 데미지를 주고 있다 생각했어. 그리고 걘 점점 지치고 있었다고 봐. 그래서 기회가 보였고 난 그걸 이용했던 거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메랍과 같은 챔피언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는 메랍은 훌륭한 챔피언이야. 정말 대단하지. 하지만 난 이곳에 오래 남고 활발히 싸우기 위해서 왔어. 한 걸음씩 한 경기씩 나아가고 싶어. 그리고 사람들이 내 이름과 닉네임을 기억하고 내가 어떤 파이터인지 알아줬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유에프씨에서 해보고 싶은 드림 매치가 있냐는 질문에는 메랍처럼 강한 파이터와 싸워보고 싶어. 걔랑 싸운다면 정말 멋진 경기가 될 거야. 페트르 얀과 싸워도 정말 멋질 거야. 지금 떠오르는 건 그 두 사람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엘보를 언급했는데 진짜 훌륭한 엘보였다. 그리고 뒤에서 연습했다고 그랬는데 얼마나 많이 반복 훈련했는지, 그리고 그런 완벽한 엘보를 적중시켜 경기를 끝내버리는 핵심이 뭐냐는 질문에는 훈련할 때마다 스파링 할 때마다 계속 시도해. 반복하고 또 반복하지. 경기 중에도 시도해. 안 맞으면 어때? 아무 일도 안 생기잖아. 경기는 계속되니까. 그치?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후안 디아즈는 에스엔에스에 케이오 순간 본인의 가족들이 기뻐하던 모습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한편 권원일 선수도 조금 전 에스엔에스를 통해 패배 심경을 전했습니다. 다음과 같은 사진과 함께 안녕하세요, 권원일입니다. 한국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시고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상 정도는 뭐 그냥 얼굴 살짝 금간 정도라 괜찮습니다. 조금 오래 쉬어야 할 것 같아요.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있었기에 꼭 멋진 모습으로 유에프씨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죄송합니다. 진 건 아쉽지만 도전에 후회는 없습니다. 사실 시합 이 주 전 요리하다 손이 찢어져 꼬매어 많은 스파링을 못해본 게 조금 아쉬울 뿐이에요. 일 라운드 때 찢어진 곳에서 피가 분수처럼 나더라고요. 그래도 응원해주신 분들이 있다는 생각에 지더라도 절대 포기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한참 부족하고 별 볼일 없는 저를 이렇게까지 응원해주신 것에 사실 감동받아서 울컥했습니다. 정말 아침 일찍부터 응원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경기를 만들어 드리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없었다면 저는 아무것도 못했을 거예요. 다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를 도와주신 스폰서분들, 그리고 세컨, 러시아 선수들 모두 감사합니다. 너무 걱정 마십시오. 그냥 조금 다친 정도입니다. 회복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지난 유에프씨 브라질 이벤트에서 모하메드 우스만의 도핑 이슈로 경기가 취소됐던 발터 워커의 경기가 바로 잡혔습니다. 바로 오는 이십육 일 유에프씨 삼백이십일 톰 아스피날 대 시릴간 카드에서 유에프씨 데뷔전을 치르는 루이 서덜랜드와 맞붙는다는 소식입니다. 발터 워커는 이 주 후 아부다비에서 싸울 것이라 얘기했는데 정말 그대로 유에프씨가 잡아줬습니다. 또한 이슬람 마카체프는 초크 거는 장난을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Okay, Redwan, what you were saying? <coughs> Redwan.
Don't tap, don't tap, hey, don't tap. Don't tap. Don't tap, hey, hey, hey.
T'as parié sur lui, toi, ou pas?
I'm going to sleep. Deep sleep. Deep sleep.
또한 유에프씨 미들급 챔피언 함자트 치마예프가 페레이라와의 경기 그리고 션 스트릭랜드와의 갈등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먼저 라이트 헤비급 도전에 대한 질문에는 당연히 두 번째 벨트를 위해 싸우고 싶어. 그건 다 아는 사실이지. 지금 라이트 헤비급 벨트를 가진 녀석은 상성상 나한테 아주 좋은 매치업이야. 내가 스탠딩에서 무모하게 굴지만 않는다면 말이야. 사람들이 그러잖아. 페레이라는 파워가 엄청나다고. 근데 난 그 부분에서 밀려본 적이 없어. 걔도 예전에 미들급에서 뛰었고 그러다 라이트 헤비급으로 올라갔지. 그래서 나도 라이트 헤비에서 싸우고 싶어. 근데 나스루딘이든 더 리더든 에르난데스든 누구를 주든 난 상관없어. 그냥 돈만 많이 주면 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저 선수는 위험할 수도 있겠다, 이런 느낌은 전혀 안 드는지, 그렇게 가볍게 받아들이는 마인드는 어떻게 만든 거냐는 질문에는 난 원래 항상 그래. 네가 스스로 최고라 여긴다면 상대가 누가 되든 신경 쓸 필요가 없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션 스트릭랜드와의 갈등에 대한 질문에는 잘 모르겠어. 같이 훈련했을 땐 걘 평범했거든. 한 번은 내가 걔한테 화를 냈던 적이 있는데 그 다음날 총을 들고 다니더라고. 내가 본인을 공격할 줄 알았던 모양이야 라고 얘기했고, 이에 갈등의 이유가 뭐였냐는 질문에는 체육관 단체 채팅방이 있었는데 그 안에 체첸 출신 한 명이 있었어. 근데 션이 체첸 사람들은 다 강한 줄 알았는데 이런 식으로 뭔가를 썼고, 그래서 내가 너 미국 겁쟁이잖아. 내가 두들겨 패줄게 라고 받아쳤지.
나중에 걔가 내가 오해했다고 하더라고. 실제로 이게 일어났던 일의 전부야. 그때는 내가 영어도 잘 못했고 정확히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 딱 잘라 말하긴 힘들어. 걔가 체첸에 대해 뭐라고 한 건 맞고 나는 걔가 뭔가 나쁜 말을 했다 판단해서 그래서 그냥 바로 뭐라고 했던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오는 십일월 카타르 카드에서 벨랄과 맞붙는 이안개리가 웰터급 타이틀전 잭델라 마달레나와 이슬람 마카체프의 경기를 예상했습니다. 흥미진진한 경기지. top level 경기 중 이렇게 물음표가 많은 경기는 드물어. 우린 잭이 takedown 당한 후에 두들겨 맞는 걸 봤잖아. 그라운드 영역에서 약점을 보였어. 근데 상대는 아마도 가장 인상적이고 공격적인 레슬러이자 grappler인 이슬람이란 말이야. 이 시합의 포인트는 이슬람이 잭을 잡았을 때 잭이 얼마나 발전했느냐야. 이슬람은 그 영역에서 world class거든. 잭이 오 라운드 내내 takedown을 계속해서 막아낼 수 있을까? 걔가 벨랄을 상대로 해냈던 것처럼 말이야. 벨랄을 상대로는 정말 잘 해냈어. 근데 더 깔끔하고 테크니컬한 이슬람을 상대로도 그렇게 해낼 수 있냐는 거지. 타격에서는 잭이 확실히 이긴다고 봐. 잽도 던지고 스위치 스탠스도 할 거고 이슬람의 스탠스를 바꾸지 않을 거기 때문에 좀 더 유연하고 리듬감 있는 움직임을 보여줄 거야. 난 잭이 타격전에서 이길 수 있다고 봐. 하지만 의문점은 잭이 오 라운드 내내 takedown을 방어해낼 수 있냐는 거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이슬람이 지면 라이트급으로 돌아갈 것 같냐는 질문에는 걔가 어떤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월장해서 졌다면 굳이 남을 이유가 있을까? 파이터들은 지면 왜 졌느냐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어. 라이트급으로 돌아가는 게 그 핑계가 될 수 있겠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칼로스 프라치스와 리온 에드워즈의 경기도 예상했습니다. 내 아들이 가장 좋아하는 파이터는 칼로스 프라치스야. 난 칼로스가 가장 잘하는 영역인 타격에서 이십삼 분 넘는 시간 동안 내가 이겼어. 걔가 좋은 모습을 몇 번 보여줬던 건 내 실수 때문이지 걔가 잘해서가 아니야. 프라치스랑은 한 번 더 하게 될 거야. 왜냐면 내가 벨트를 갖게 될 때쯤 걔도 number one contender 바로 근처에 있을 거라 믿어. 그럼 기꺼이 걔랑 다시 싸울 거고 내 아들 마음을 아프게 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프라치스가 리온을 이긴다고 보냐는 질문에는 난 프라치스가 리온을 완전히 케이오시킬 거라고 봐. 상대도 안 될 거야. 난 리온을 끝났다고 계속해서 말해왔잖아. 내가 볼 때 리온은 은퇴해야 하고 곧 그 모습을 보게 될지도 모르겠네. 솔직히 걔가 이 매치를 받은 것 자체에 깜짝 놀랐어. 리온은 계속해서 타격가와 싸우고 싶다고 떠들어댔는데 이제 기회가 왔고 난 걔가 완전 두들겨 맞을 거라고 봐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오는 십일월 션 브래디와 마이클 모랄레스의 경기도 예상했습니다. 재밌는 매치업이야. 마이클 모랄레스는 은퇴할 때 다 된 노장들을 두들겨 패고는 본인이 대단하다 생각하지. 반면 션 브래디는 조용히 뒤에서 실력을 키우고 있고 난 브래디가 모랄레스보다 훨씬 위험한 파이터라고 봐. 누가 이기든 상관은 없어. 그래도 션 브래디가 모랄레스를 레슬링이나 grappling에서 앞서는 능력과 스킬이 있다고 생각해. 근데 모랄레스는 좀 엉성하긴 해도 힘이 세잖아. 강한 펀치를 갖고 있어. 그래서 걔가 한 방 맞춰서 케이오 시킬 수 있느냐가 관건이지. 벨랄이 션을 한 방 맞추고 이겼던 그 경기처럼 말이야. 그 한 방 맞고 무너지기 시작했지. 아님 모랄레스가 완전히 grappling에서 유린당하게 될까? 션 브래디가 리온 에드워즈한테 했던 것처럼 grappling으로 갖고 놀 수 있을까? 한번 봐보자고. 그래서 이 경기가 흥미로운 거야.
근데 난 션 브래디가 실수만 안 하면 이긴다고 봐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이안개리는 션 브래디가 모랄레스를 상대로 틈을 주지 않고 끊임없이 레슬링 grappling으로 압박해야 한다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안개리는 벨랄이 랭킹 이 위 션 브래디를 케이오로 잡아냈고 삼 위 리온 에드워즈도 박살냈기 때문에 본인이 이번에 벨랄을 피니시로 잡아낸다면 본인이 타이틀샷을 받아야 한다 주장하기도 했는데요. 이 말을 들은 벨랄은 트윗으로 반응했습니다. 이안, 오 라운드 경기로 하는 것도 두려워하면서 타이틀전을 요구하면 안 되지 라고 얘기했고, 이에 한 팬이 잠깐 오 라운드 경기 아니었어? 라는 댓글을 달자 벨랄은 삼 라운드 경기가 아니면 안 하겠다고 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